샬롬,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추운 날씨에도 우리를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일 어린이부 주일예배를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가사를 보면서 나의 마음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생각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해주시고 예배를 통해 기쁨을 얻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한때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나의 생각으로 행동할 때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십일, 이십칠일에 겨울 성경학교가 시작합니다. 하나님, 겨울 성경학교 할 때 많은 친구들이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잔치가 되는 성경학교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선생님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성령님 안에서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책을 볼 시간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리브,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었던 리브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우리, 들을 때 우리 친구들은 그 말씀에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김점동은 한국 최초의 여자 의사예요. 그는 천팔백팔십육 년 이 학당에서 기독교를 처음 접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세례를 받은 후에는 에스더라고 불려졌지요. 에스더는 이하학당에서 의학과 다양한 학문을 빠르게 익혔어요. 특히 영어에 출중한 재능을 보여 수술 중에 통역하는 일을 했어요. 에스더는 빠른 바쁜 병원 생활을 하면서도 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루는 에스더와 함께 환자를 돌보던 한 의사가 그에게 평양에 함께 가달라고 부탁했어요. 서울에서 평양으로 생활터전을 하루아침에 옮기는 건 쉽게 결정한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에스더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열어주신 길이라며 어느 곳이든지 갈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평양으로 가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어요. 이후 의학 공부에 매진하기 위해 미국 유학길에 올라 사 년 만에 의사 자격을 얻었지요. 그리고 미국 병원에서 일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마다하고 조선으로 돌아와 아프고 병든 환자들을 진료했어요. 혼자서 사백 명여 명에 달하는 환자들을 치료할 만큼 열심이었답니다. 그가 좋은 기회도 포기하고 힘든 길을 선택한 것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을 갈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에스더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굳게 믿은 여성이 등장해요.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브람의 아들 이삭이 결혼할 나이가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 엘리에셀을 불러 부탁했어요. 엘리에셀, 이삭이 결혼할 아내를 찾아봐야겠네. 내 친척들이 살고 있는 고향에서 찾아오게. 네, 주인님, 제가 반드시 찾아오겠습니다. 그, 그런데 만약 그 여인이 저를 따라오지 않겠다고 거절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가 이삭을 데리고 다시 그곳으로 가야 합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절대로 자신의 아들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서는 안 된다고 말했어요. 엘리에셀은 열 마리 낙타를 끌고 먼 길을 떠나며 고민했어요. 이삭의 아내가 될 여인을 만날 수 있을까? 그 여인이 혼인을 거절하면 어떡하지? 엘리에셀은 걷고 또 걸어 아브람의 친척들이 살고 있는 나호르의 성에 도착했어요. 성에 도착한 엘리에셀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 일이 잘 되게 해주세요. 제가 우물 곁에 있다가 물을 달라고 할 때 저와 낙타에게 물을 주는 사람이 이삭의 아내인 줄 알겠습니다. 이 기도가 끝나기 전에 어느 소녀가 보였어요. 엘리에셀이 그 소녀에게 달려가 말했어요. 물동이에 든 물을 좀 마시게 해 주시오. 이 물을 드세요. 소녀는 급히 물동이를 내려 손에 받쳐 들고서 엘리에셀에게 마시게 했어요. 제가 물을 더 길러다가 낙타들에게도 실컷 마시게 하겠습니다. 소녀는 더 많은 물을 길어와 모든 낙타에게 물을 주었어요. 엘리에셀은 자신이 기도한 대로 행동하는 소녀를 보고 놀랐어요. 소녀를 지켜보던 엘리에셀은 그에게 누구의 딸인지 그리고 그 집에서 하룻밤 묵어 갈 수 있는지를 물었어요. 그러다 소녀는 자신의 아버지가 분, 분두엘, 할머니는 밀가, 할아버지가 나홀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집에는 집과 사료가 넉넉하고 하룻밤 묵을 수 있는 방도 있다고 말했지요. 이 말을 들은 엘리에셀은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양을 했어요. 자신이 만난 소녀가 바로 주인 아브람이 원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 소녀의 이름은 리브가였어요. 리브가는 집으로 달려가 이 소식을 알렸고 그의 오빠 라반은 엘리에셀을 극진하게 대접했어요. 오랜 여행으로 지친 낙타의 짐을 내리고 고된 여정으로 더러워진 엘리에셀의 발도 씻겨주었지요. 그리고 식사도 대접했답니다.
먼 길을 오느라 배가 고팠을 텐데 엘리에셀은 라반이 대접한 음식을 먹지 않았어요. 제가 드려야 할 말을 하기 전에는 이 밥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제 주인은 고향에서 아들의 아내를 찾고자 저를 이곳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와 꼭 그 기도처럼 리브가를 만나게 된 사건을 모두 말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드부엘과 라반은 리브가의 혼인을 허락했어요. 다음날 아침이 되자 엘리에셀은 리브가를 데리고 떠나겠다고 말했어요. 가족들은 며칠 더 있다가 가기를 바랐지만 리브가는 가족들의 만류에도 바로 가겠다고 대답했어요. 아마 리브가도 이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가족들은 떠나는 리브가를 붙잡는 대신 축복해 주었어요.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너의 씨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하셨던 복의 말씀처럼 복의 근원이 되어 그의 자손이 많아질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주신 이 약속은 아브람뿐만 아니라 리브가에게도 이어졌어요. 리브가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함께한 것이에요. 그리고 그 축복처럼 리브가는 천만인의 어머니, 즉 많은 민족의 어머니가 되었고 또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복을 받았답니다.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여러분, 성경은 리브가가 어떤 사람인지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리브가의 행동에서 그가 어떤 성품을 가진 사람인지 가늠할 수 있어요. 먼저 그는 엘리에셀과 낙타들에게 물을 대접했어요. 낙타 열 마리에게 먹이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물이 길러야 해요. 리브가가 아주 적극적인 자세로 엘리에셀을 항대한 것이에요. 또한 리브가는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이삭의 아내가 되기 위해 먼 길 떠나기를 머뭇거리지도 않았어요. 아마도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믿었던 것 같아요.
김정동과 리브가, 이 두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여성의 생각이나 의견이, 의견이 존중받지 못하던 시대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적극적으로 행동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남성과 여성, 노인과 젊은 사람을 구분하지 않으시고 복을 주시며 약속하신 분이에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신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에 귀 기울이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은혜를 받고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아담과 하와가 함께하였듯 자손이 복을 받고 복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리브가에게 동일하게 축복하시면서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 그 씨가 원수의 성문을 얻게 되는 복을 받고 리브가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모두가 복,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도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기다리면서 그 약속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 마음을 기억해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이죠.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 마음을 기억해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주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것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헛된 곳에 사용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세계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은혜로 코로나에서 우리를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코로나 확진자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같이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움으로 코로나십구를 깨끗하게 종식시켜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어린이부가 부흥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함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어린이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하나님께서는 남자 여자를 가리, 가리지 않으시고 모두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